에스라 칠 장. 이런 일 후에 페르시아의 아탁세르세스 왕의 집권 중에 스라야의 아들 에스라, 즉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 아히툽의 육대손이요 아마랴의 칠대손이요 아사랴의 팔대손이요 므라욧의 구대손이요 스라히야의 십대손이요 웃시의 십일대손이요 북기의 십이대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 대손이요 피느하스의 십사 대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 대손이요 선임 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손인 이 에스라가 바빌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주셨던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서기관인데 그에게 내린 주 그의 하나님의 도우심대로 왕이 그의 요구하는 것을 다 허락하였더라. 아탁세르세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노래 부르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인들 중 얼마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니라. 에스라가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에 예루살렘으로 왔으니 첫째 달 일 일에 그가 바빌론을 떠나 그에게 내리신 그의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에 따라 다섯째 달 일 일에 예루살렘으로 왔더라. 에스라가 주의 율법을 찾고 그것을 행하고 규례들과 명령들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칠 것을 마음으로 준비하였더라. 아탁세르세스 왕이 제사장이요 서기관 즉 주의 계명들의 말씀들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주의 규례들의 서기관인 에스라에게 준 편지의 사본은 이러하니라. 왕중의 왕인 아탁세르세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의 서기관인 제사장 에스라에게 편지하노니 이제 완전한 화평이 있기를 바라노라. 내가 칙령을 내리노니 나의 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자 자원하는 모든 자는 너와 함께 갈지니라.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자세히 살펴보도록 왕과 왕의 일곱 의논자들로부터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왕의 의논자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리는 은과 금을 가져가고 또 바빌론의 모든 지방에서 네가 얻을 수 있는 은과 금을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계신 그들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기꺼이 바치는 자원하는 제물과 함께 가져가서 그 돈으로 속히 수송아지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을 사서 음식 제사와 술 붓는 제사와 함께 예루살렘에 계신 너희 하나님의 전의 제단 위에 드리고 그 은과 금의 나머지로는 너희 너와 네 형제들이 좋게 여기는 어떤 일이든지 너희 하나님의 뜻을 좇아 행할지니라.
네 하나님의 전을 섬기기 위하여 네게 준 기명들도 예루살렘의 하나님 앞에 드리고 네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필요한 것, 즉 네가 드려야 할 경우에는 무엇이든지 더 왕의 보물창고에서 가져다 드릴지니라. 나 즉 나 아탁세르세스 왕이 강 저편에 있는 왕의 보물창고 지기들에게 칙령을 내리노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 서기관인 제사장 에스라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신속하게 하게 시행하되 은은 일백 달란트까지, 밀은 일백 말까지, 포도주는 일백 바까지, 기름은 일백 바까지 주고 또 소금은 양을 정하지 말고 주라. 하늘의 하나님이 명하신 것은 무엇이든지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열심히 행할지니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그의 아들들의 나라에 있게 하겠느냐. 또 우리가 너희로 알게 하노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인 들과 이 하나님의 전에서 일하는 자들 중 누구에게도 도로세나 관세나 조세를 부과하는 것은 불법이니라. 너 에스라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죄를 좇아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들로 행정관과 재판관들을 삼아 강 저편에 있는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할지니라. 또 너희는 율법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가르치라. 네 하나님의 법과 왕의 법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누구라도 사형이든 추방이든 재산몰수든 투옥이든 그에게 신속하게 재판을 행할지니라. 왕의 마음에 이 같은 일들을 두시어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아름답게 만들게 하신 우리 조상의 주 하나님을 송축할지로다. 주께서는 왕과 왕의 의논자들 앞에서 왕의 모든 권세 있는 고관들 앞에서 내게 자비를 베푸셨으며 또 주 나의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계심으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에서 나와 함께 올라가는 우두머리들을 모았도다. 아멘.